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사월 이십구일 어, 월요일 이슈 점검을 통해서 오늘 시장 대응해 보도록 하죠. 자, 미국 증시가 빅테크 중심의 급등 양상, 그래서 나스닥이 이 퍼센트 이상 상승을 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고요. 다우지수도 소폭 상승하는 그런 모습이 나왔습니다. 자, 오늘 우리 시장에는 이러한 부분이 어, 심리적으로 반영이 될 건데, 아, 미국 증시가 어, 이제 본격적으로 실적에 따르는 종목별 차별화가 나오는 어, 그런 분위기이기 때문에 어, 우리나라 시장과 연동관계를 어, 그렇게 어, 크게 생각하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실적 때문에 올라갔기 때문에 우리나라는 어, 이로 인해서 기업들 실적에 따라서 또 음, 등락이 엇갈리는 부분이 나올 거예요. 더욱더 개별 이슈라든가 뭐 이런 부분이 좌우되는 그런 시장이 연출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슈 점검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다음 달 이일 날, 어, 이일이면은 이제 얼마 안 남았다, 그죠? 자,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오월 일일 날, 어, 쉬죠. 예, 근로자의 날로 휴장이고요. 다음 주 월요일은 또 어린이날 대체 공휴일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좀 반영을 하게 되면은, 예, 쉬는 날이 많기 때문에 관망하는 그런 흐름이 좀 많이 나올 것 같은데, 일단은 value 관련해서 요즘 핫합니다. 그죠? 금융주들 잘 나가고요. 예, 현대차, 기아 이런 부분도 어, 좀 봐야 될 것 같고요. 지역난방공사와 한국가스공사 뭐 이런 것도 같이 보도록 하죠. <clears throat> 자, 삼성전기와 함께 반도체 유리기판 동맹 맺었다. 여기에 포함이 된 게 켐트로닉스가 포함이 됐습니다. 그래서 어, 켐트로닉스가 저번 주 금요일 어, 시간의 거래에서 상한가 들어갔기 때문에요. 오늘 우리 시장에서 켐트로닉스가 제일 강할 것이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아요. 유리기판 관련주 다른 종목들 에이치비테크놀로지와 와이씨캠, 필옵틱스 뭐 이런 부분도 같이 어, 보도록 하죠. 여타 이제 반도체 관련주 어, 메모리 슈퍼 사이클 온다, 에스케이 하이닉스 추가 투자 검토에 착수했다는 소식, 이것도 같이 보도록 합니다. 자, 미국의 암학회가 뜬다. 예, 에이치알비와 유한양행이 저번 주에 강세를 보였다. 자, 바이오주들 일부 종목들 중심으로 해서 좀 성과가 있고 개별 이슈가 있는 종목 중심의 강세는 계속해서 나오고 있다. 그죠? 어, 저번 달, 요번 달 초부터 계속해서 말씀을 드렸던 에스바이오메딕스는 어, 더블 이상 나왔다. 그죠?
어, 가끔 가다가 한 번씩 어, 더블 이상 나오는 종목 말씀을 드릴 테니까 어, 어, 제 필이 박히는 쪽 어, 몇 번 반복하는 종목이 있을 겁니다. 어, 그런 종목들 주의, 주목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실적 호조세 발표 나온가, 예, 제일기획, 삼성중공업, 효성중공업, 효성티엔씨 등 보도록 하고요. 자, 미국 전력기기 수요 급증에 효성중공업 일 분기 영업이익이 네 배로 올랐답니다. 자, 자, 영업이익이 네 배면은 일진전기, 제룡전기, 제룡산업 이런 종목들, 전력기기, 전선 관련주 뭐 이런 쪽 같은 경우도 어, 네 배, 최소한 뭐 한 두세 배 이상은 어, 실적이 좋아질 것이다 라고 보는 게 맞겠죠. 보도록 하고요. 자, 아랍에미레이트 유에이이 대통령 내달 출, 어, 중순에 방한한다. 삼백억 달러, 예, 뭐 우리 돈으로 뭐 한 사십이조 정도 되나요? 투자 계획 나온다. 코트라는 한국과 체코 수소산업 협력 발판 마련이다. 자, 요거는 어, 저때 이제 이야기 나왔던 거는 방산 쪽하고 어, 원전 쪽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퓨처테크, 어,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엘아이지넥스원, 현대로템 하고요. 수소 쪽하고 두산에너빌리티, 한국전력 등의 원전 관련주 같이 보도록 하죠. 자, 서부발전은 유에이이 아즈만 어, 태양광 사업, 예, 전력 구매 계약 체결 삼조 원 규모라고 이야기를 하네요. 태양광 관련주, 예, S, 어, 한화솔루션하고 S에너지, 에이치디, 현대에너지솔루션, SDN 보도록 합니다. 자, 머스크는 깜짝 중국행 완전 자율주행 소프트웨어 출시 논의다라는 소식이 나와 있습니다. 자, 모바일 어플라이언스, 라닉스, 스마트 레이더 시스템, 어트랙스, 프론티어 보도록 하고요. 자, 하나투어 매각설, 어, 새주인 찾을까 관련 하나투어 단독으로 보도록 하고, 구리 가격이 이 년 만에 최고가다. 이구산업, 피제이메탈, 어, 케이비아이메탈, 대창까지 보도록 합니다. 가스전 때리는 러시아, 우크라이나, 유럽 에너지 악몽이다. 대성에너지 보도록 합니다. 자, 범죄의 도시 포가 사백만 명 돌파했다는 소식에 아, 영화 관련주 보도록 하고요. 예타 삼수생 식스지 저궤도 위성통신사업 이번엔 통과할까? 우주항공, 세트랙아이, 에이피위성, 인텔리안테크, 컨택 보도록 합니다. 큐라티스는 국책과제 선정이 됐다는 소식 큐라티스 단독으로 보시고, 생성형 인공지능 신약 개발도 돕는다. 모더나 등 적용 속도, 제이엘케이, 제이엘케이, 루닛, 뷰노, 센테카바이오, 코어라인소프트까지 보도록 합니다.
자, 이렇게 어, 인공지능 헬스케어 관련주 하고요. 큐라티스 국책과제 선정, 식스지, 저궤도 통신, 범죄도시 관련주, 예, 가스 관련주, 구리 관련주, 매각 관련주, 완전 자율주행 관련주 하고요. 태양광 관련주, 예, 그리고 어, 방산 쪽하고 원전 쪽, 어, 그리고 전력기기 관련주하고 실적 호조세, 바이오주, 그리고 반도체 관련주하고 유리기판 관련주, 저평가 value up 관련주, 오늘 이렇게 주목을 해보도록 하죠. 자, 오늘도 성공 투자 되시고요. 활기찬 한 주 시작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도 화이팅입니다.